할렐루야! 이 아침 성경 말씀은 시편 8편 1절로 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오늘 이 시편 말씀은 온 우주와 인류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한 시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 시편이야말로 시편 가운데서 가장 아름다운 시편이라고 말했습니다. 서구교회에서는 주님 승천일에 이 시편을 많이 낭독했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늘에 별이 있는지 달이 떴는지도 모르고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다윗은 목동 시절에 들에서 보았던 그 밤하늘의 달과 별을 보고 하나님의 창조를 생각하고 이 우주를 보면서 보잘것없는 인간을 돌아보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찬양했을 것입니다. 오늘 2절 말씀에 보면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그랬습니다. 어린아이들은 무의식 중에서 어른보다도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어린아이들은 자기도 모르게 겸손하기 때문입니다. 어른들은 높은 사람, 낮은 사람, 유식한 사람, 무식한 사람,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따지고 교만하기도 하고 또 비굴하기도 하지만은 어린아이에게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어린아이들은 겸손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십니다. 또 어린아이는 신뢰심이 많기 때문에 아무런 걱정이 없습니다. 부모만 있으면 다 됩니다. 그러나 어른들은 그렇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제 걱정, 근심이 쌓여서 잠을 자지 못하고 혈압이 오른다, 당이 오른다, 산다, 죽는다 야단입니다. 바라기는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마음을 소유하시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